사람의 능력으로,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홍해 바다, 바다가 그 앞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그 홍해를 가르게 하셨고 그것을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사십오 일 동안을 광야를 걸어가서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라고 하는 곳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사십오 일 동안을 탈출을 해서 걸어오는 과정 속에서 애굽에서 가지고 나왔던 모든 음식물들, 양식들을 다 먹어버리게 됐어요. 그러고 나니까 더 이상 먹을 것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게 생겼다라고 하면서 원망하는 소리를 하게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였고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그 다음 날부터 만나를 내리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만나를 먹음으로 해서 굶어 죽지 않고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신광야를 떠나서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에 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장막을 치고 어느 정도 정착을 하게 되었더니 이때는 물이 없는 거예요. 먹을 물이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과 같이 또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를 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서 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했을 때 모세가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너는 호렙산에 올라가서 반석을 치라. 그리고 모세가 그 말씀 그대로 반석을 쳤을 때에 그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오늘 본문의 팔 절의 말씀에 보면 그때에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때라고 하는 것은 어느 때냐? 바로 지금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소리를 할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부터 이끌어내셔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고 지금까지 역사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계속 원망의 소리를 하고 있을 때에 있었던 사건이 바로 오늘 있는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은요, 백성들이 원망하고 간절히 이야기할 때에 그때마다 모세를 통하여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모세를 통하여 홍해를 가르셨고요, 모세를 통하여 만나가 내리게 하셨고요, 모세를 통하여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어요. 바로 하나님은 이 모세라고 하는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셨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부터 사백 년 이상 종살이를 하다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탈출하게 되었는데, 이때의 영웅, 이때의 주인공이 누구냐? 라고 만약에 묻는다면 아마 모세일 겁니다. 애굽왕 바로 앞에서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림으로 해서 애굽과 바로를 혼내준 사람도 모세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와서 당황하고 있는, 홍해 앞에서 당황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홍해를 가르게 하신 것도 모세를 통해서 하신 일이에요. 만나를 내린 것도, 물을 주신 것도 모세를 통하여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일은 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역사하셨기 때문에 사람들은요, 모세를 우러러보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성경을 공부할 때마다, 출애굽을 이야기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할 때마다 이 모세의 이야기를 빼지 않을 수가 없어요. 또 모세 이외에는 다른 사람들은 많이 생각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희 가족이요, 몇 년 전에 저희 가족 넷이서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본 적이 있어요. 무슨 영화를 봤냐면 어벤져스를 봤습니다. 여러분도 보셨겠죠? 어벤져스라고 영화는 무슨 영화냐? 아이언맨, 캡틴 아메리카, 토르, 헐크, 블랙 위도우, 이런 초능력을 가진 슈퍼히어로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슈퍼히어로들이 힘을 합쳐서 지구를 지키는 이야기. 이게 바로 어벤져스예요. 많은 사람들이 극장을 찾아가서 이런 영화를 보는 이유가 바로 무엇일까? 그것은 내가 가지지 못한 능력을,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할 수 있는 능력자, 그 초능력자들이 내 눈앞에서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은 이 슈퍼히어로들에게 열광하고 있고요, 모두가 다 슈퍼히어로가 되기를 원하는 게 바로 요즘의 사람들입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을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에 아말렉이라고 하는 족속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필두로 해서 군사를 조직하고 이 아말렉 족속과 전투를 하게 됩니다. 모세는 산 꼭대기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모세가 손을 듭니다. 손을 들면 전쟁에서 이겨요. 하지만 손을 내리면 전쟁에서 집니다. 팔을 내릴 수가 없죠. 손을 내릴 수가 없죠. 왜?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팔십이 넘은 할아버지입니다. 팔을 들고 몇 시간을 있는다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때 함께 산에 올라갔던 아론과 훌이라고 하는 사람이 모세를 앉히고 옆에서 양쪽에서 한쪽씩 팔을 잡고 붙들고 있습니다. 언제까지요? 해가 질 때까지. 그랬더니 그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영웅이 누구냐, 주인공이 누구냐라고 한다면 아마도 맞서 싸웠던 여호수아, 그리고 손을 들고 있었던 모세, 이렇게 두 사람을 이야기할 겁니다. 아마도 이 두 사람에게 큰 상을 줄지도 몰라요. 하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람은 여호수아나 모세가 아닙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겼던 아론과 훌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아론과 훌은요, 기껏해야 모세 옆에 서서 모세의 팔을 붙잡고 있는 일밖에는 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요, 영화에서 보면 주연이 아니에요. 주인공이 아니에요. 조연이에요. 아니, 잠깐 스쳐 지나가는 엑스트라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아론과 훌이 있었기 때문에 이 모세의 팔은 내려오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이 아론과 훌은요, 표면에 뚜렷하게 나타나는, 드러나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한 편의 영화를 볼 때에 거기에 등장하는 주연의 주인공에 주목하게 됩니다. 주인공이 아니면 다 내 눈 밖에 있습니다. 조연도 그렇고요, 엑스트라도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주로 날아가는 로켓가 있습니다. 그 로켓에는 수백만 개, 수천만 개의 부속들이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컴퓨터로 그 모든 것을 제어하는 엔진, 컴퓨터 여러 가지의 기능들도 있고 부속들도 있지만 저 구석 한 구덩이에 손가락만한 나사 하나도 있어요. 그렇다면 컴퓨터나 엔진 같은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부속이고 저 구석에 있는 나사 하나는 관심 밖에 있는 부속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 나사 하나가 잘못되면, 그것을 소홀히 하면 그 값비싼 로켓 하나를 다 버리고 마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부속 하나는 값으로 따지면 얼마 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 부속 하나 때문에 그 로켓 하나를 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좀 과장돼서 말하면 나사 하나와 로켓 하나의 가격이 맞먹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백억 달러 수출한 것은 굉장하게 여깁니다. 이야, 대단하다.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하지만 반면에 최저임금도 받지 못하고 땀 흘리며 일하는 공장에서 일하는 말단 공장 직원들은 우리는 관심을 갖지 않는다는 거예요. 수출을 많이 했다고 큰 회사 사장들은요, 훈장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 사장이 훈장을 받기 위해서는요, 그 공장 구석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말단 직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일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장이 중요하지 않다는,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에 못지않게 그 말단 직원, 그 한 사람 한 사람 또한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사 하나의 가격과 로켓 하나의 가격은 별거 아닐 수 있겠지만은 그 나사 하나 때문에 로켓 하나의 가격이 맞먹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사람들은요, 모두가 다 사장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해요. 이왕 영화에 나가는 거, 이왕 하는 거 주인공이 되고 싶지 조연이나 엑스트라가 되고 싶지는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모든 영광이 다 주인공에게 가요. 모든 것이 다 주연에게만 가요. 축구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못하다가 마지막에 골 하나 넣었다 그러면 그 다음날 신문에는요, 그 사람이 대문짝만하게 나와요. 누가 골 넣어서 이겼다고. 이 세상은요, 영웅만 대접받는 그런 세상인 것 같아요. 조연들에게는 관심조차 갖지 않습니다. 칼 라이라고 하는 사람이요, 영웅 숭배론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역사의 중심은 위대한 인물을 중심으로 벌어지고 있으며 평범한 사람들은 영웅을 위하여 필요하다. 그러니까 영웅 숭배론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제까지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과는 정반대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결코 영웅이 아니라, 결코 영웅이 역사의 중심이 아니라 작은 자, 낮은 자, 오히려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목마르고 주린 자들이 앞으로 올 새 역사의 주인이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어요. 어린 아이 하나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양 한 마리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리면 그것을 찾으러 나가고 찾으면 기뻐서 잔치를 베풀겠다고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셔요. 두 렙돈을 드린 과부의 헌금이 많은 헌금을 드린 바리새인보다도 더 값지다고 말씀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셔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내가 죄인을 위하여 이 땅에 왔다고 말씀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예수님은요, 작은 자 하나에게, 작은 자 중 하나에게 잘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의 삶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 자신도 자신이 영웅이 되려고 이 세상에 오시지 않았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한때 영웅이 되고자 하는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사탄이요, 예수님을 유혹할 때 어떻게 유혹했습니까? 높은 성전에 올라가서 뛰어내려라. 그러면 천사가 너를 받쳐줄 것이 아니냐? 그러면 사람들이 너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할 거야. 한번 뛰어내려봐. 또 사탄은요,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갔어요. 예수님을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는 나에게 절을 해라. 그러면 내가 이 모든 보이는 것들을 다 너에게 주겠다. 예수님이 모든 것들을 다 거절하셨어요. 영웅이 될 수 있는 그 길을 다 버리신 거예요. 그리고 도리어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요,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십자가의 대속물로 너희를 위해 죽겠다라고 오셨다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영웅이 되기 위해서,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우리를 섬김으로 해서 조연의 역할을, 엑스트라 역할을 감당하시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영웅의 길과는 정반대의 십자가의 길을 향하여 나가셨어요. 영웅이 받는 갈채 대신에요, 멸시와 조롱을 받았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아니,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영웅이 되신 게 아니냐 라고 말할지 몰라요. 하지만 예수님은 절대로 영웅이 되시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영웅은 어떤 사람이냐? 영웅은요, 다른 영웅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영화의 대사 보면 이런 대사 있잖아요. 하늘 아래에 두 개의 태양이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너는 죽어라. 그러잖아요. 하늘 아래에 두 개의 태양이 있을 수 없다. 세상의 영웅은 그런 존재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셨어요. 가난한 자들과 함께 계셨던 분이 예수님이세요. 가난한 자들과 어려운 자들과 함께 하셔서 그들을 돕기를 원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란 거예요. 교회 안에 직분을 받고 교회를 섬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장로의 직분, 권사의 직분, 집사의 직분, 또 직분을 받지 못하신 분들도 있어요. 제 모든 분들에게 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절대 영웅 되려고 하지 마세요. 영웅과 같은 주인공이 되려고 하지 마세요. 영웅이 되기보다는 예수님이 사용하시는 조연의 역할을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인공이 되기보다는, 영웅이 되기보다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 예수님께 쓰임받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임금에게 한 것과 큰 차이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웅이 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작은 자를 대접한 자, 어떤 면에서는 그 지극히 작은 자보다도 더 지극히 작은 자일 수 있었을 거예요. 그에게 하나님은 상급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극히 작은 자가 누구겠습니까? 물론 불쌍한 자, 가난한 자, 헐벗은 자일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다른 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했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극히 작은 자는 어떤 자냐? 바로 예수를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복음을 전하느라고 주리고 목마르고 나그네 되고 헐벗고 병들고 옥에 갇힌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 그런 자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을 돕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초등학교에서요, 미술 전시회가 열렸어요. 한 학생이, 한 꼬마 아이가 자기 엄마의 손을 붙잡고 막 끌고 갑니다. 이 엄마는요, 이야, 우리 아들이 그린 그림 앞으로 나를 데리고 가는구나 생각을 하고는 막 아들을 따라가요. 딱 도착한 곳이 어디였냐면요, 대상이 걸려있는 그림이에요. 이 엄마가 얼마나 좋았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우리 아들이 그린 그림이 대상을 받았구나. 그리고 자세히 봤더니 내 아들이 아니야, 다른 아이예요. 그런데 그 꼬마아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엄마! 얘가 그림 그릴 때 물 떠다 준 게 바로 나야. 여러분, 대상을 받는 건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에요. 하지만 누군가가 그를 도와줬기에, 누군가 그와 함께했기에 그 일을 이룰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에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쉬운 성경으로 말씀을 볼게요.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 일할 사람들을 세우셨습니다. 첫째는 사도들이요, 둘째는 예언자들이요, 셋째는 교사들이요, 그 다음에는 기적을 행하는 사람들이요, 또한 병 고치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요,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들이요, 또 지도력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방언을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일할 사람을 세우셨는데 어떤 사람을 세우셨느냐? 사도도 세우시고 예언자도 세우시고 교사도 세우시고 기적을 행하는 사람도 세우시고 병 고치는 능력도 행하는 사람도 다 세우셨는데 어떤 사람도 세우셨냐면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람도 세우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요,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역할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를 돕고 예언자를 돕고 교사를 돕는 일 또한 사도와 예언자와 교사를 못지않게 중요한 일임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림을 그려서 대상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누군가가 물감을 짜주고 누군가 물을 떠주는 일도 그만큼 중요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아니 사도 바울이 말씀한 이 모든 사역들, 이 모든 일들은요, 모두가 다 돕는 역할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그 예언하는 일, 교사의 일, 모든 일들이 다 예수님의 일을 돕는 역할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교회 안에서 주어지는 모든 직분들, 교회 안에서 주어지는 모든 것들은 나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나타내고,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드러내는 그런 직분이고 그런 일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는 영웅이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모든 지체가요, 하나하나가 다 서로 도와야 올바른 지체가 될 수 있음을 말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는 영웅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부족한 지체들이 함께 힘을 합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면 큰 일에도 충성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극히 작은 봉사에 관심하지 않는 사람은 큰 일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어린 나이 하나에게도 관심을 받지 않고 사랑을 베풀지 않는다면 우린 진정한 사랑을 베풀 수 없다는 거예요. 작은 자 어린아이 하나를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실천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수십억의 인구 중에서 나를 중요한 사람으로 대해주셨어요. 나를 택하신 겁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지 몰라요. 앞화면을 보시면은요, 어떤 목자가 백 마리의 양을 가졌는데 한 마리를 잃었다. 목자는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그냥 남겨두고 그 한 마리를 찾으러 들로 산으로 애써 다니다가 찾아서 어깨에 메고 즐겁게 집으로 왔다. 하나님은 이처럼 생명 하나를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다.
구십구가 하나와 같다, 또는 구십구보다 하나가 더 크다의 계산법이 기독교적인 것이다. 하나쯤은 있으나 마나 하다는 생각은 기독교의 정통성과는 전혀 상관없는 것이다. 내가 너를 누구와 바꾸겠느냐? 내 눈에는 너가 진주보다 더 귀하다. 이게 바로 예수님이 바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나를 영웅으로 삼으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나를 영웅으로 쓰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을 행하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자가 다 선교사가 될 수는 없어요. 이 땅의 모든 자가 다 목사나 전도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다 선교사가 돼야 돼요. 모두가 다 목사가 돼야 돼요. 모두가 다 선교사가 되고 전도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왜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내가 작은 일이라도 감당한다면 그 사람이 바로 선교사요, 목사요, 전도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큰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일일지라도, 아주 작은 일일지라도 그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은 나를 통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말렉과 전쟁의 전쟁터에 나가서 맞서 싸웠던 여호수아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와 함께했던 많은 수많은 군사들 얼마나 중요합니까? 산꼭대기에서 팔을 들고 있던 모세 너무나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모세 옆에서 그 모세의 팔을 붙잡고 있었던 아론과 훌, 그 또한 얼마나 귀중한 사명이고 사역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웅이 돼서는 안 돼요. 영웅이 되려고 하지 마세요. 그것보다는 조연의 역할을 잘 감당하셔서 오직 예수를 드러내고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섯 달란트 받았던 사람이 다섯 달란트를 남기, 남겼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두 달란트를 남겼어요. 하지만 그 축복은 똑같은 축복이었습니다. 얼마를 남겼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일에 얼마나 충성되게 임하고 충성되게 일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봉사하고 돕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자들에게 하나님은 상급을 아끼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크든 작든 많든 적든 여러분에게 사명이 주어졌고 직분이 주어졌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맡겨진 그 사명과 직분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사역에 쓰임받게 되는 거예요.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되지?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되지? 하지 마시고 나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을 드러내고 예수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는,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을 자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해오름 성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만 사랑합니다.